요번 설날에도 이제 가가지고 또 재밌는 이야기도 한번 또 듣고 와야겠다. 또 수집해 와야겠다.
얘 얼굴.
6시쯤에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계엄령 선포됐다. 아무도 오지 마라. 아, 사실 그 제 유튜브에서 흥행 보증수표까지는 아니지만 유튜브 조회수가 또 잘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명절 때마다 가족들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오는 게 또 조회수가 나름 괜찮게 나오거든요.
형 확.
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오킹 세계관 확장의 느낌으로 약간 좀 매번 또 약간 좀 새로운 가족들이 또 등장하기 때문에 재작년 설날 영상에 5화 분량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4화를 찾아도 없다라는 그 댓글들이 되게 많이 달려요.
맞아, 예수요킹 주기적으로 보고 있다고.
3화랑 5화에. 그게 그 저기 명절 때 제가 이제 그 연애 <laughs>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워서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기 뭐야 그 하도 문의 댓글이 많아서 예, <clears throat> 거기 <laughs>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요번 설날에도 이제 가가지고 또 재밌는 이야기도 한번 또 듣고 와야겠다. 또 수집해 와야겠다.
얘 얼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1월 26일이죠. 26일 기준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13,000명인가요 오늘? 6시쯤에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제 할머니 계엄령 선포됐다. 아무도 오지 마라. 첫째 큰아빠랑 둘째 큰아빠만 두 명만 와가지고 그냥 제사만 잠깐 지내고, 사실 제사라 봐야 그냥 우리 할아버지 좋아하는 햄버거 뭐 이런 거 이제 <laughs> 큰아빠가 사오시고 그냥 할머니가 만든 만두 뭐 이런 거 떡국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놓고 그냥 조촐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우리 할머니가 83살 84살 정도 되셨는데 이게 하루하루가 이제 다르다 보니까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외할머니 할머니 두 분 다 지금 좀 편찮으세요. 외할머니가 좀 유독 편찮으시긴 한데 저도 이제 좀 할머니 뵈러 가고 싶었는데 못 가게 됐거든. 할머니도 보고 싶어해 사실. 우리 가족들 모여서 코로나 막 갑자기 막 우리 가족한테서 퍼지고 막 이런 거보다는 시골 동네가 조그맣다 보니까 동네 눈치가 보여. 우리 집안이 또 그 동네에서 제일 또 시끄러워요. <laughs> 약간 이제 할머니가 그런 것들 때문에 오지 마라 해가지고 지금 이제 계엄령 선포하셔서 이제 형들은 아마 다 안 갈 거. 병욱이 형은 결혼했잖아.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형수님이랑 한번 잠깐 갔다 왔대. 아까 얼마 전에 한 며칠 전에 저도 이제 아 못 가나 보다. 왜냐면 요번에 또 시골 내려간 김에 우리 또 우진이랑 우빈이 제 우리 막내들이거든요. 고등학생 올라가는데 우리도 이제 좀 이렇게 시끌벅적 왁자지껄한 애기들이 이제 없어. 다시 헐라고 징그러운 애들밖에 <laughs> 없어가지고 세대 교체가 돼가지고 이제 애기들이 없으면 그 윗세대들이 좀 나아줘야 되는데 외갓집은 그 위가 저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투고거든요. 두 번째로 높아서 옛날에 우진이랑 누리가 그렇게 귀여웠거든. 한 불과 한 4, 5년 전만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이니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요. 이제 또 누리가 또 외고 갔다고 하니까 이렇게 막 유대가 되게 깊진 않거든. 우리 사촌 동생이니까 되게 좋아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외고 갔다고 그러니까 내가 막 뿌듯한 거야. <laughs> 괜히 막 이거 우리 피로 되는 거였구나 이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가지고 괜히 뿌듯해. 외국 간다 그러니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친가는 모르겠거든요. 외가는 원래 공부를 잘했어. 우리 엄마도 전교 1등 2등 무조건 하던 분이시고. 그래서 언제 한번 우진이 제가 컴퓨터 사준다고 하고 여태 못 사줬잖아요. 컴퓨터를 사주려고 저번에 추석 때 가서 물어보니까 요즘 모바일 게임을 더 많이 한대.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고등학교 들어갈 때쯤 돼가지고 내가 그걸 여태까지 계속 협박했잖아, 공부하라고. 고등학교 들어갈 때쯤에 좀 아이패드 같은 거 모바일 게임이나 하라고. 공부하라 그래놓고 게임하라고 패드 사주는 게 웃길 수도 있는데 사실 그 안 할 놈들은 안 해요 어차피. 너네 그냥 갖고 놀던지 이걸로 뭐 인강을 듣던지. 인강 듣는 거 개소리야. 나도 엄마한테 MP4 그때는 이제 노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영상도 저장할 수 있는 MP3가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거 이제 엄마한테 인강 듣겠다고 좀 큰 걸로 사달라 그래서 전자사전도 사주고 MP4도 사줬는데 그걸로 인강 들은 적 한 번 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번 설날 때는 아마 안 내려갈 것 같고 그냥 조용히 저기 애들 아이패드나 못 만날 것 같으면은 그냥 우주 통해서 전달해주고.
형 몇 살 때까지 세뱃돈 받았어?
아, 5만원이 감사합니다. 저희는 제 37살 병철이 형도 봤습니다. 예. 저희 친가는 약간 그게 좀 세가지고 할머니가 그걸 즐겨. 그러고 뒤로 어차피 며느리들이 이제 10,000원씩 뿌리면 50만원씩 주니까. <laughs> 왜냐면 또 애기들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걸로 이제 약간 그 명절 분위기 기분 내는 거지. 그러면 이제 뭐 한 5만원씩 받아요. 이제 윷놀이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냥 <laughs> 형들이랑. 할머니가 우리가 섰다 하는 거는 죽어도 막으시거든? 사다리, 뭐 윷놀이 이런 거는 괜찮다고 하세요. 예. 우리 할머니는 도박이라면은 아주 학을 떼시지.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윷놀이로 이제 옛날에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에 설날에 세뱃돈 받은 걸로 한 20만원, 30만원씩 받았던 것 같거든. 윷놀이 이제 해가지고 그 병현이 형 한번 오링 시켜서 울린 적 한번 있습니다. 딱밤도 같이 때렸거든. 병현이 형 거의 그때 소닉이었어, 소닉. 딱밤 치면 돈이 나와. <laughs> 티링 하면서 딱밤 돈이 나와. <laughs> 와! 외가 친가가 한 명밖에 없어서 저런 밝은 분위기 부럽다? 아니 뭐 밝은 분위기라기보단 사람이 많은 게 좋은 것 같긴 해. 외가도 사람 이만큼 있고 친가도 사람 이만큼 있어가지고 저는 나중에 애를 좀 더 낳고 싶은 이유도 <laughs> 물론 제 와이프랑 상의를 해봐야겠죠. 아직 태어난지도 모르는데 와이프가. 저는 좀 그런 복작복작한 그런 게 좋아요. 북적북적 말고 복작복작한 약간 그런 분위기의 어떤 그 집안이 훨씬 좀 뭔가 좋아 보이더라고. 아무튼 간에 저희 집은 사촌들끼리도 사이가 되게 좋습니다. 저는 약간 중간에 껴서 약간 조금 토사구팽이긴 한데 유명해진 것 때문에 살짝 이제 형들 사이에 끼는 거지. <laughs> 원래 이제 우리 병철이 형은 약간 근데 솔직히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까라 마이싱? <laughs> 약간 독고다이가 좀 세가지고 병철이 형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그 밑에 바로 밑에 병윤 병욱이 약간 좀 천해. 왜냐면 병철이 형이 끼면 너무 존엄이야. 병철이 형이 없으면 약간 동시집권이 가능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병윤이 형이 나이는 더 많은데 둘이 한 살 차이야. 병윤 병욱이. 나이가 병윤이 형은 많아도 병윤이 형은 잔잔해요, 사람 자체가. 야 병민아, 그래 우리 그 과장님 사인 하나나 해줘라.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병욱이 형은 또 반대로 약간 호전적이야. 나이는 어린데. 둘이 요게 가능해. 요게 둘이 병철이 형이 나와버리면 아예 2인자 진골로 빠져야 돼. 병철이 형만 없으면 본인들이 성골인데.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병현이 형 육두품 약간 이렇게 내려가거든. 근데 병현이 형은 또 육두품은 아니야. 삼권 분립 느낌. 약간 병현이 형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다른 세계야. 그 형도 굳이 따지면 병철이 형이랑 성향이 비슷해. 약간 독고다이 성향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무슨 느낌이야. 그 형은 병윤 병욱이랑 형들이랑 4-5살 차이가 나거든요. 병현이 형이. 병현이 형은 중학생 때부터 고등바리들 노는 것도 유치했어. 철이 빨리 들었다기보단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아 몰라. 그 형 막 몰라. 막 방학 때 사라지면 막 혼자 막 어디 걷고 오고 막 그래. <laughs> 26살에 워킹홀리데이를 엄마 아빠한테, 엄마 나 해외 갔다 올게. 너 뭐야 해외여행 가? 얼마나? 2년 하고 가버려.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 삶이거든. 맞잖아요. 엄마 인사해. 내 와이프야. 안녕하세요. <laughs> 하지메 마시테. <laughs> 이게 존나 웃겨 이게. 아, 요런 얘기들을 또 형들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또 주워 와야 되는데 많이 아쉽네요. 코로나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마 뭐 한 6월쯤에 할머니 생신 때쯤 뭐 코로나 좀 풀리면 또 온 가족이 다 만나는 거는 또 그때쯤 되지 않을까 라고 2년째 얘기하는 중. 이제 그만 좀 합시다. 개인적으로 좀 지치네요. 예.